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네, 그 최근에 이제 미 증시에서 게임스톱 관련해서 이제 공매도와 어, 공매도 헤지펀드죠. 공매도 헤지펀드와 개인 간의 좀 전쟁이죠. 뭐 건재 전쟁이 벌어지고 있고, 그거로 인해서 뭐 미 증시, 미국 그 증시뿐만 아니라 한국이나 또 아시아, 기타 여러 가지 여러 그 나라 증시들까지 영향을 받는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상황이 뭔지, 그리고 공매도가 뭔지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어, 앞으로 이제 매매 대응도 좀 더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뭔지 좀 설명을 드리고, 어, 공매도라는 게 어떤 때에 사용하는지 그걸 이해를 하셔서 이 공매도 그 포지션을 보시면서 그걸 또 제, 역 이용할 수 있는, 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것들, 어, 이걸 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 기회를 좀 만들어 보고자 또 영상을 만들었고요. 어, 이제 삼월에 주-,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잠시 이제 멈춰 있었던 이 공매도, 잠시, 잠시 금지되어 있던 공매도를 재개할지 그 여부를 지금 검토 중인데, 그 관련해서 네, 어떤 내용이 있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매도인데 지금 미국의 게임스톱이라는 그 주가를 놓고 뭐 개인하고 그 헤지펀드 세력이 좀 전쟁이죠. 네, 한판 딱 붙은 그런 상태고요. 자, 그래서 공매도가 뭔지 좀 보면은, 공매도는 한마디로 주식을 먼저 매도를 하고 나중에 주식으로 갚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이라는 게 사실 빌공, 없을 공 뭐 이런 거죠. 없는 주식을 갖다 매도를 하고, 네, 그냥 다시 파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실 때, 투자를 하실 때 주식을 사시고 만약에 열 주를 매수를 하셨다. 그러면 열 주 내에서 매도가 가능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이 공매도는, 어, 주식이 없는데도 이제 매도를 먼저 하시고 나중에, 음, 주식으로 갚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지금 종목 하나 어떤 만 원짜리인 주식이 있는데 한 주를 사셨어요. 아니, 한 주를 파셨어요. 네, 죄송합니다. 한 주를 파셨는데 주식이 없는데 일단 한 주를 파십니다. 네, 그러면은 만 원에 파셨죠. 네, 만 원을 번 겁니다. 대신 주식은 빚졌어요. 한 주. 자, 이걸 갚아야 되는데, 자, 주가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이 됐어요.
그럼 뭐 하면 되죠? 아까 이제 만 원에 주식을 팔았잖아요. 그쵸? 그럼 오천 원에 주식을 산 다음에 지금 한 주를 빚지셨죠? 오천 원에 한 주를 사시고 그 한 주를 갚으면 됩니다. 네, 주식으로 갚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죠? 주식은 이제 빌렸다 갚았으니까 끝났어요. 근데 아까 만 원에 파셨는데 오천 원에 갚았죠. 그러면 차액 오천 원, 오천 원을 버신 겁니다. 물론 이제 수수료나 세금이 있겠지만 그건 지금은 이제 편의상 그거는 계산 안 할게요. 그냥 가격만 보시면 어, 만 원에 팔았는데 오천 원에 사서 갚았으니까 오천 원 버신 거예요. 반대로 만약에 만 원에 이제 한 주를 파셨어요. 그리고 주식 하나를 빚졌습니다. 근데 만 오천 원이 됐어요, 종목이. 그러면 어, 더 오르기 전에 빨리 갚아야겠죠. 그래서 만 오천 원에 사서 한 주를 갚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만 원에 팔아갖고 만 오천 원에 사서 갚았으니까 오천 원 손해를 보는 거죠. 근데 주식이 만약 계속 올라요. 이만 원, 삼만 원 되면 그만큼 손실은 늘어납니다. 이만 원이 되면 이만 원의 주식을 사서 갚아야 되니까 아까 만 원에 팔았는데 이만 원에 사서 갚아야 되죠. 그러면 만 원 손해, 만 원 손해가 되시는 거고, 삼만 원에 네, 사서 갚으면 이만 원 손해가 되죠. 그런 것처럼 네, 계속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 손실이 납니다. 그래서 공매도라는 거는 일단 주식을 매도하고 나중에 주식으로 갚는 거예요, 변제. 네. 근데 이게 문제되는 게 우리나라는 현재 무차입 공매도는 금지를 하고 있는데 공매도는 차입과 무차입이 있습니다. 차입, 말 그대로 주식을 빌려와 갖고 매도하는 거예요. 어, 증권사에서 이제 빌리거나 아니면 증권사끼리도 다른 증권사한테 일단 주식을 빌린 다음에 나중에 갚거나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차입은 결국은 어, 주식 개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에 있는 주식을 빌려다 판 거니까 주식은 똑같아요. 대신 나중에 이제 갚아야죠. 그렇죠? 어, 근데 무차입은 주식을 빌리지 않고도 매도가 가능한 겁니다. 주식을 갖고 와서 해야 되는데 없는 주식, 유령 주식이라고 하죠. 유령 주식을 만들어 갖고 팔고 나중에 갚는 거예요. 근데 한국의 공매도 제도의 문제가 뭐 기한도 없고, 네, 뭐 예를 들어 삼 개월 내에 갚아야 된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멋대로죠. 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삼성증권에서 한번 사고가 터졌죠. 네, 무차입 공매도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있지도 않은 주식을 증-, 삼성증권 이제 배당을 하는데, 그러니까 배당이나 성과금처럼 지급을 하는데, 어, 돈 대신 주식을 지급하는데 입력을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한 주에 천 원 이런 식으로 임주, 입력을 해야 되는데 한 주, 한 주에 천 원, 그래서 한 주 이렇게 이거를 뭐 성과금을 준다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 천 주 이렇게 넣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통 주식보다도 훨씬 많은 그런 거를, 어, 삼성증권 직원들한테 성과금으로 줬는데, 문제는 모럴 해저드가 해저드라 그랬죠. 그 약간 윤리적인 그 문제점.
삼성증권 그 직원들이 어, 이거 웬 떡이냐 그러고 시장에다 매도를 합니다. 네, 그때 아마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오백만 주인가요? 갖다가 그냥 팔았어요. 이게 웬 떡이냐 그런 거죠. 네, 주식이 잘못 들어왔으면 그걸 빨리 회사에 알리고 어, 뭔가 이렇게 조치를 해야 되는데 어, 이거 웬 떡이냐 그러고 그냥 미쳐갖고 팔고 본 거예요. 그러면서 주식 주가가, 삼성증권 주가가 어, 십, 십 퍼센트 넘게 네, 급락을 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차입 공매도는 사실은 이거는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금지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금지하는데 증권사 시스템적으로 이게 가능하다는 게 나타났죠. 법으로는 공-, 금지하지만, 어, 시스템으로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런 문제가 나타났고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매도 지금 중, 사실 공매도가 현재, 어, 일시 중단된 이유, 금지된 이유가 이런 이유가 가장 큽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매도를 과연 그럼 왜 쓰냐? 네, 이 공매도 전략이 뭐냐? 만약에 이제 앞으로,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개인들도 이제 공매도를 할 수 있게 바꿔준다. 그러면은 공매도가 뭔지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야 전략을 세우시죠. 그래서 공매도 전략은 뭐냐면 현재, 어, 주가가 많이 오를 것 같은 종목에 대해서는 주식으로 매수를 합니다. 공매도가 아니에요. 주식으로 매수를 해요. 내 돈을 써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네, 매수를 합니다. 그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는 매수를 하고, 음, 그 다음에 그 예를 들어 하락이 가능한 종목들 있죠. 하락이 가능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공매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부 종목은 매수, 그러니까 잘 갈 것 같은 종목은 매수를 하고 하락 가능성 있는 종목은 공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주식이 오르면 주가로 수익을, 수익을 내고, 어, 여기는 내려갈 종목은 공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짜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그 보면은 어떤 종목에 대해서 그럼 공매도를 할까요? 제일 좋은 게 뭐죠? 단기 급등주. 네, 너무 주가가 급격하게 치솟아 오른 거, 막 치솟아 오른 거. 특히요, overshooting 된 거. 어, 주가가 그 어떤 가치보다 훨씬 더 많이 갑자기 슈팅돼서 올라간 거죠. 이런 거는 조정이 오거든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공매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실적 악화된 기업. 어, 미국의 게임스톱이 딱 이 케이스였어요. 어떤 가맹점 사업을 하는데 가맹을 계속 철수하거나 기업의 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계속 줄어들고 나아질 조짐이 안 보이고, 실적이 악화되죠. 그럼 주가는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종목. 지수 방어주, 경기 방어주예요. 어, 최근에도 그랬지만 코스피가 급등했을 때, 이럴 때 지금 공매도가 이제 중지돼 있었지만 만약 있었다면 코스피가 삼천백을 넘어가는 순간부터 대형주, 그동안 코스피 상승을 이끌어왔던 대형주, 그 중에 어, 뭐, 그 바이오 관련된 모 종목, 자동차 관련된 모 종목, 제가 종목은 혹시나 해서 언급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네, 화학 쪽이나 뭐 이런 쪽, 그래서 뭐 모모 종목들, 예, 전자 쪽에 모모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아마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네, 하락할 확률이 높은 그런 종목에 대해서는 공매도를 합니다. 상승할 종목엔 매수, 주식을 사고 하락 가능성 있는 종목 공매도를 칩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전략을 세워요. 그래갖고 어, 주식이 전반적으로 올라요. 막 다 올라요. 그럼 얘는 수익을 많이 내겠죠. 근데 여기는 이제 실패를 했어요. 하락할 줄 알았더니 주식이 올라요. 그럼 얼른 얘를 팔고 얘로 수익을 더 극대화를 해서 메꾸는 겁니다. 헤징이라 그러죠. 어, 주식을 샀는데 주가가 이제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져요. 종목들이. 그럼 얘는 수익을 내겠죠. 얘는 어, 홀딩을 하거나 아니 빨리 팔아갖고 손실을 메꾸고 그 줄이거나 해서 헤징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매도 전략을 많이 써요. 자, 공매도의 어떤 기능 또 영향인데, 공매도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시 조정 기능을 갖고 있어요. 상승했을 때 내려주는 기능, 상승했을 때 내려주는. 원래 주가는 이렇게 이렇게 좀 쉬면서 가야 되거든요. 너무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 지지라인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좀 어, 불안한 심리가 있습니다. 그럼 투심이 악화가 돼요. 불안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내려서 다시 투자 심리가 오도록 하고, 또 너무 이렇게 overshooting된 종목들이 있으면 적정 주가로 내려주고, 사실 이런 역할도 합니다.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계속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외인들이 공매도를 좋아하는데, 어, 지속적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이, 어, 여기서 참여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게 아니면은 다 오르면 다 참잖아요. 매수도 안 하고 다 참고 하다 보면은 이게 시장이 죽을 수가 있어요. 거래량도 줄고. 근데 이제 공매도가 들어오면 매도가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또, 어, 밑에서 또 다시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또 여기는 팔면서, 판다는 게 뭐죠? 그러니까 공매도를 판다는 거는 결국 주, 주식을 사서 갚는 거잖아요. 그쵸? 이런 데쯤 오면은 이제 아, 이제 수익 실현하자. 주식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또 하락 시에는 수익, 수익 실현을 통해 지지 역할도 합니다. 네. 그리고 반대로 또 예상 밖에 상승을 하면 빨리 손실을 줄여야 되니까, 어, 얼른 매, 매수를 해갖고 갚죠. 여기서 만약에 내려갈 줄 알고 공매도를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요. 막 계속 올라갈수록 공매도 손실이 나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갑자기 치솟아 올라가니까 여기서, 어, 공매도 상환을 하는 겁니다. 주식을 사서 갚아요. 그리고 어떻게 되죠? 결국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니까 이렇게 장대로 확 확 올라가는 그런 상-, 현상이 벌어지죠.
네, 자, 그래서 어, 사실 게임스톱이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내려갈 줄 알고 네 했는데 주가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튀었죠. 오히려 올라가니까 개인들이 와서 막 사대면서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미 공매도가 많다는 거 알고 우리가 조금만 사서 올리면 어, 숏 스퀴즈, 그러니까 이렇게 공매도 한 사람들이 자기 종목 주식을 빨리 사갖고 공매도로 갚는, 상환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거다. 그럼 매수가 강해질 거다. 그래서 숏 스퀴즈를 노리고 했는데 그래서 게임스톱이 버블이 되듯이 막 치솟아 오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죠. 자, 그래서 이제 어, 만약에 삼월 달이나 또 조금 연기되더라도 그 이후에 좀, 음, 공매도가 이렇게 재개된다. 그러면 그동안 이제 기관이나 외인들이 공매도를 참았기 때문에 분명히 공매도를 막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말에 참았다가 월요일 되면 주식을 사고 싶은 이런 느낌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빨리 이제 하려고 할 겁니다. 더군다나 요즘 조정 장세라 또 뭐 물론 이제 삼월 달은 다르겠죠. 네, 그래서 하려고 할 텐데, 음, 자, 그러면 어느 종목을 좀 주의를 해봐야 될까? 자, 코스피 상승이 이렇게 올라올 때 이 코스피 상승을 주도했던 종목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이런 급등 종목들 있죠. 코스피 상승할 때 그런 종목들을 만약에 삼월에도 그런 주가에 있다. 그러면 주가가 계속 그렇게 유지된다. 그러면 좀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어떤 바이오의 그런 기업들, 그 다음에 자동차의 그런 기업들, 네, 뭐 전자 쪽의 그런 기업이나 이런 데들 있죠. 그런 데는 어, 공매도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공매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헤지, 리스크 헤지 그 전략을 쓰잖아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살까요? 가야 되는데 그동안 눌렸던 종목들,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오히려 매수, 매수 포지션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적이 좋아갖고 또 갈 수 있는 종목도 그렇게 되겠죠. 자, 근데 또 이제 어디에 또 공매도가 집중될 수 있냐면 실적에 비해 주가가 높은 경우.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주가가 너무 선반영이 된 거예요. 실적이. 네, 선반영이 돼갖고 주가가 높은데 같은 맥락입니다. 실적에 대한 선반영이 너무 과하게 된 겁니다. 기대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현재 실적에 비해서도 주가가 많이 올라가 있고 과-, 그 미래의 어떤 기대 실적보다도 많이 올라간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 원래 이제 주식이라는 게, 어, 기업이 실적이 계속 증가해야 주가가 올라요. 돈은 잘 버는데 맨날 똑같은 돈만 벌면요, 오히려 그런 종목은 주식이 잘 안 갑니다. 어, 미래 가치를 바라보는 게 주식이에요. 돈을 버는 게 점점 점점 줄어든다. 그러면 주가는 떨어지는 거고요. 돈을 버는 게 점점 올라간다. 그럼 주가는 올라갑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하실 때 최소한 재무제표에 간단한 거는 보실 줄 아셔야 돼요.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현금 보유율, 부채비율, 최소한 이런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거기에 이제 현금 유동성까지 아시면 더 좋고요.
예, 현금성 자산 이런 것들. 자, 기본적인 재무제표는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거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가요. 네. 근데 이제 두 가지입니다. 아직 주가에 반영이 안 된 경우, 그 실적이 미리 선반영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어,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서 어떤 지수를 조정하기 위해서 그 공매도가 나와서 조정받는다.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그 게임스탑 상황 때문에 주가가 조정받고 있는데, 그때는요, 실적이, 앞으로 실적이 기대되는 종목들은 기회입니다. 바겐세일이에요. 바겐세일. 예, 비싼 종목을 어차피 갈 종목, 네, 그 종목을 좀 더 싸게 사는 겁니다. 이런 거는 이제 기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그 공매도 거의 재개 관련해서 좀 뉴스 몇 가지를 좀 볼게요. 어, 공매도 이제 이월 달에 어쨌든 결정을 낸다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삼 개월 정도 연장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네, 여러 이유가 있지만, 어, 선거가 있잖아요. 선거 때문에. 네, 청원도 이제 이십만 넘겼고, 선거가 있으니까 여당마저도 이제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아이엠에프에서는 빨리 공매도 하라 그랬죠. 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뭐 여당, 국무총리까지 어, 이 공매도 연장에 대해서 무게를 싣고 있어요. 왜냐면 어, 이 세 명, 동학개미 세 명 중 한 명이 서울, 부산, 네, 유권자거든요. 서울, 부산 재보궐 선거가 있잖아요. 근데 유권자 삼십삼 점 삼 퍼센트라 그래야 돼요. 어쨌든 삼분의 일이 동학개미인데, 이 공매도 재개했다가는 네, 아마 사월달 선거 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정치적인 그 계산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정치적 계산 때문에 어, 그냥 일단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연장하면 삼월 달에 삼 개월 연장하면 유월까지니까 대충 선거는 어쨌든 안전적으로, 안전적으로 이제 끝내고 나서죠. 이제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길어지면, 근데 아이엠에프에서는 이제 한국 증, 그 상황이 좋아지고 있고 증시도 많이 오르고 있으니 공매도 해도 된다, 빨리 해라, 막 이러는 거죠. 아이엠에프야 뭐 우리나라 예전에도 아이엠에프 상황 때 많이 괴롭힘 당했잖아요. 여기는 뭐, 네, 그냥 여기는 외인들하고 같은 마음이라 보시면 됩니다. 빨리 공매도 하고 싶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해라. 네, 하면서 그런 얘기 나왔는데, 원래는 이제 삼월 십오일 날 종료잖아요. 그쵸? 공매도 금지가 삼월 십오일 날 종료가 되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네, 어, 이 삼월 십오일 날 종료되는 게 과연 진짜 될까? 아니면 연장을 할까? 이거 갖고 지금 좀 문제가 좀 많은데, 아까 이제 설명드렸지만 어, 이 불법 부채 공매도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믿질 않고 있습니다. 그때 삼성증권의 그 사태를 보면서 저거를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없는데 우리가 뭘 믿고 이거를, 어, 이 공매도 재개를 우리가 묵인해야 되냐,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코스피가 폭락할 수 있다. 코스피, 포스, 코스닥 폭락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나온 거는 영원한 공매도 금지까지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데 어, 근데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으니까 민주당 이런데 여권도 그렇고, 네, 지금 그 동학개미 편에 쓰고 있죠. 네, 그래서 시장 조정, 조성자, 조정자, 조성자, 네, 이 지위를 악용해서 불법 공매도를 하는, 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제 차단하기 어려우니, 네, 공정하지 못하니까 좀 더 연장해야 된다. 국무총리도 재개 신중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이엠에프에서는 뭐 재개를 해라. 그래서 현재 금융 여건이 코로나 뭐 십구 이후에 안정화가 진행되고 있다. 경제 회복하고 있다. 그러니까 공매도 재개에도 뭐 문제가 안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금융위, 금융위원회도 사실은 공매도를 예정대로 재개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해요. 왜냐하면 증시가 거품이 많다는 거죠. 네. 그런 얘기가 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해외 사례를 볼 때 공매도 재개로 인한 공매도 다시 하는 거죠. 시장의 충격은 제한적일 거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본시장연구원에서 어, 스페인, 이탈리아, 프랑스, 벨기에, 오스트리아, 그리스, 말레이시아 등 이런 데서 공매도 금지를 어, 했을 때 수익률이 이십일 점 삼이었는데 해제하고 바로 그 다음에 일 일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네. 그러니까 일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다는 거죠. 오 일 뒤에 봤더니 오히려 영 점 육 퍼센트 올랐다. 네. 다른 국가도 뭐 이렇다. 그러니까 뭐 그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음 근데 이제 크기의 지속성은 제한적이었다 얘기하는데 다만 이래 항상 다만이 나오잖아요. 거래소 전면 폐쇄했던 경우에 대해서는 뭐 이게 나온다. 십삼 점 삼 퍼센트 폭락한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시장 안정화 방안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는 뭐 얘기가 나오지, 나오고 있진 않은데 연장을 할까 하는 그런 생각에 좀 많이, 어, 좀 무게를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공매도 그를 좀 우리가 그 평탄한 운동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개인들이요. 기업이나 외인들 중심으로 되어 있고 개인은 사실상 공매도가 어렵다. 그러니까 개인 대주 시스템을 어, 더 늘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개인이 공매도라기보다 대주는 좀 다른 얘기인데, 어, 공매도 뭐 할 수 있게끔 대주 증권사한테다 주식을 빌려서 파는 거죠. 네, 그런 거를, 어, 좀 하-, 검토하겠다라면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대주는 몇 개 하고 있진 않아요. 엔에이치투자, 신한금융투자, 금이키움, 대신, 유안타, 에스케이 여섯 개 회사인데, 어, 구월 달에 이제 뭐 시스템 개발 완료를 했던 건데 이제 유월로 앞당긴다. 네. 그래서 유월 달로 이제 연장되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어, 정책적으로는 선거가 있기 때문에 선거 뒤로 좀 늘리고, 그러니까 좀 약간 지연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는 구월까지 개발하려고 했던 거 유월 달까지 땡기고, 이러면서 서로 간에 이제 합의, 합의점은 유월로 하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뭐 요즘 뭐 여당까지 이러고 있으니까요. 집권 여당도 연장하자. 근데 이거는 결국 사월 이 표심, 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주 간, 그 증권사도 아까 여섯 개에서 어, 미래에셋 대우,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케이비증권, 네, 여기가 이제 추가로 되는 거고, 중소형 증권사 열 곳 정도 여기도 하는 형태로 이제 좀 확대를 시키겠다. 네. 네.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보면 이제 선거철 의식 때문에, 어, 선거 때문에 좀 연장이 되지 않겠냐, 특히 삼 개월 연장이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연장이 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쪽 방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오일까지 네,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통합 개인 대주 시스템인데 글쎄요, 이게 어떤 식으로 구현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삼 개월 연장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게 많다는 거, 의견이 많다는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같은 얘기입니다. 고민이 깊어진 금융당국 하는데, 어, 이제 이월 중순 이후에 발표할 것 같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보면은 좀 방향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현재에서는 더, 예, 여당까지 끼-, 끼어들면서 어, 삼 개월 연장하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에서 육 개월 추가 연장 방안인데 여러 가지 상황에서는 삼 개월 연장이 아니겠냐 이런 얘기가 좀 나와요. 네.
또 나오죠. 표심. 결국은 어쨌든 선거. 네, 선거 끝나면 더 이상 뭐 이 여당도 관여할 <laughs> 이유가 없죠. 네. 그래서 아이엠에프에서 네, 한국 미션 단장입니다. 한국 쪽. 네, 거기에서 보면은 어, 한국 금융시장이 많이 안정되어 보이고 경제도 회복하는 측면이 있다. 경제 우리 회복하고 있나요? 물론 수출기업이나 이런 데 뭐 좋아지긴 하지만 소비자 지수나 글쎄 이게 네, 어쨌든 공매도 재개가 가능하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죠. 네. 근데 뭐 보면 민주, 그 민주당 같은 경우 이런 얘기도 해요. 우리 정책이 국제기구 관료 한마디 왔다 갔다 해선 되냐. 어떻게 보면 연장에 대해서 좀 무게를 실는 것 같은 느낌을 좀 줍니다. 자, 이런 얘기도 있어요. <laughs> 개미 역습. 네, 모임 만들자. 그래서 어, 미국의 이제 게임스톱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한 걸 봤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봤어요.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된 겁니다. 어, 그래서 과연 이런 상황이 한국에서도 이제 좀 이런 게임스탑 헤지펀드, 그 공매도 헤지펀드를 한마디로 좀, 어, 한마디로 <laughs> 물먹이려고 그런다 그럴까요? 좀 그러면서 백삼십사 퍼센트 폭등을 시켰죠, 개인들이. 그러다가 일부 게임 트레이딩, 그 게임, 아니, 게임이라 주식 트레이딩 앱에서 개인들에 대해서는 주식 매수 버튼을 없앴어요. 팔기만 되게끔. 그랬더니 이렇게 됐다가, 어, 이거 잘못됐다 하고 막 소송 걸고 난리가 나니까 다시 열어줬죠. 그랬더니 또 이렇게 올랐어요. 그럼 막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개인의 힘이에요. 매수를 막았던 거지 개인이 뭐 이렇게 분산된 건 아니었거든요. 그냥 주식 거래 앱에서 트레이딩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 매수 버튼을 없앴기 때문에 못했던 겁니다. 매도밖에 안 되니까. 근데 그 다음에 매수 열어주니까 또 다시 급등했어요. 결국 개인이 자꾸 들어 올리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느냐. 네. 풍부한 자금력과 온라인, 뭐 카톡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사이트들 많잖아요. 그런 데로 어, 모여있는 개미들이 많다 보니 이게 진짜 나올 수도 있겠다. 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도 음, 좀 고민이 많아지는 거죠. 네, 앞에 설명했지만 공매도는 주가가 하락해야 되는데 상승하면은 손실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개인, 개미들이 어, 공매도 헤지펀드 니들 한번 당해봐라. 그리고선 좀 이렇게 주가를 올, 올려버린 거죠. 네. 그래서 미국 증시, 그다음 한국 증시도 영향을 받았는데 공매도 헤지펀드사들이 어, 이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현금을 좀 마련해야 되고, 또 이런 급등 장세를 보면서 어, 불안 심리가 좀 많아지니까 투자자들이 현금화에 나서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외인 매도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빨리 좀 안정화가 돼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네. 음, 전반적으로 어쨌든 공매도 재개 시점에 대해서는 어, 지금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하고 있고 뭐 검토를 하는 것 같은데 삼 개월 정도 연장하는 방안에 대해서 좀 검토하는 게 좀 무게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무튼 네. 그래서 그런 것 좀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요. 또 공매도에 대해서는 잘 이해를 하셔야 대응이 가능하시니까 그래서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변동성 장세 계속 어, 이어지고 있는데 결국은 현금이 많으셔야 돼요. 현금이 결국은 나중에 주가가 좀 조정받았을 때 저가의 좋은 종목을 사실 수 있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현금 확보하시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제 좋은 그런 어, 매매 하시고 좋은 결실이 있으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